안녕하세요. 빅테크에 관한 가장 쉽고 알찬 뉴스 빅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비전 프로의 파급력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애플의 비전 프로에 대해 세간의 평은 별로 호의적이지 않은 듯 합니다. 하지만 저는 비전 프로에 대해 생각하면 할수록 참으로 팀쿡의 무서운 야심작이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요. 그 이유는 팀쿡이 정의하는 비전 프로가 컴퓨터라는 뜻입니다. 정확히는 착용형 공간 컴퓨터라고 칭했는데, 저는 이것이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출시한 매킨토시 피씨가 진화한 미래형 컴퓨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옛날에 있던 타자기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 있을까요? 아마 박물관에서나 봤을 겁니다. 요즘 십 대들에게 구십 년대 벽돌폰 이야기하면 에디슨의 발명품과 같은 그저 신기한 아주 오래된 발명품쯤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 후손들은 미래에 키보드나 마우스를 알까요? 아마 구전처럼 라떼는 말이야 키보드랑 마우스로 일했어 라고 말하거나 더 먼 후손들은 책 속의 사진으로 또는 박물관에서나 보게 될 것입니다. 언젠가 지금의 모니터, 컴퓨터, 키보드, 마우스가 사라지고 미래형 컴퓨터가 나올 것인데 그 초창기 모습을 지금 비전 프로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저 핸드폰 하나가 나온다고 무슨 세상을 바꾸겠으라며 월가 전문가들은 무시했죠. 당시 정유주였던 엑슨모빌이 시총 일, 이 위를 했고 다른 핸드폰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폴더폰의 사업을 확장하려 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이천칠 년 아이폰 출시 전 시총 삼 위였던 애플이 이천팔 년 구 위까지 밀려나갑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이천구 년부터 주식시장에서 아이폰이 바꿀 세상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주도주로 올라서 현재 시총 일 위의 애플이 됩니다. 최초의 피씨격인 매킨토시와 스마트폰인 아이폰을 만들어낸 곳이 바로 애플입니다. 이번 비전 프로를 엄청난 인력과 시간을 들여서 야심차게 만들어냈죠. 그것은 애플의 삼십 년 이상의 먹거리를 준비하기 위해 또 한 번 차세대 아이티 기기를 만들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팀쿡은 단순 브이알도 아니고 게임기도 아니고 혼합현실의 컴퓨터라고 말을 한 것이죠. 물론 비전 프로가 아이폰과 같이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애플이 그리는 대로 비전 프로가 미래형 컴퓨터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된다면 상당히 말이 달라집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곳은 아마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일 것입니다.
말은 하지 못해도 이번 발표를 보고 간담이 서늘했을 것인데요. 왜 그렇냐? 여러분들 돈이 몰리는 곳은 어딜까요? 바로 사람의 시간을 뺏으면 돈이 됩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이냐고요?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중에 자는 여덟 시간 정도를 제외하고 일상을 돌이켜 보십시오. 근무지에서는 윈도우를 통해 엑셀과 파워포인트 등을 사용하여 몇 시간을 사용하고 퇴근하고 나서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인스타를 보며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의 마소와 구글, 넷플릭스, 메타들은 사람들의 이십사 시간 중에 시간을 빼서 거기서 이윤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드웨어가 바뀌어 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피씨를 쓰지 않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 비전 프로와 같은 헤드셋 사용 시간이 늘어난다면 윈도우가 필요할까요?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필요할까요? 컨텐츠 제작자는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래서 애플이 이번에 디즈니와 협력했죠. 넷플릭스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러나 플랫폼 기업은 말이 다르죠. 우리나라 포털 일 위 기업인 네이버가 아무리 라인으로 카카오톡 점유율을 뺏어오려고 해도 안 되는 것처럼 플랫폼은 먼저 선점하는 사람이 절대로 이기기 힘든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를 가진 마이크로소프트나 안드로이드를 가진 구글은 하드웨어가 변할 때, 플랫폼이 변할 때 큰 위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 일, 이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무리 스마트폰 오에스를 만들려고 해도 안 되는 거 보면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행인 것은 애플 혼자서 메타버스 시장 전체를 먹을 수는 없습니다. 애플의 포지션은 확실하죠. 바로 명품 전략입니다. 구매력이 높은 고소득 계층의 최고의 제품을 비싸게 파는 것이죠. 나머지 대중화 또는 저가 시장에서는 치열한 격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의 구글 안드로이드 플랫폼이 되려고 하겠죠. 결국 메타버스 시장도 애플 대 반애플 진영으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제일 준비를 잘한 기업은 현재까지 누가 뭐라 해도 메타일 것입니다. 메타버스 시장 특허 건수 일 등이죠. 현재 구글에게 다행인 것은 메타는 애플과 같이 전용 오에스가 아닌 모바일용으로 나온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메타에 자꾸 동맹을 맺자며 손짓을 보내는 사람이 있으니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스마트폰 시장에서 밀린 것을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시장에서는 어떻게든 밀리지 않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 안에 윈도우와 같은 오에스를 넣어야 하니까요. 그래서 준비 중인 것이 바로 홀로렌즈입니다. 자세히 알려진 바는 적지만 윈도우 등 피씨 기반 오에스를 자사의, 자사의 에이알 기기인 홀로렌즈에 적용하고 메타퀘스트에 쓰도록 메타의 문을 두드리며 모바일 분야에서 구글에 빼앗긴 자리를 되찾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마이크로 이 대 씨이오 스티브 발머가 스마트폰 시장을 허망하게 날렸다면 이번 에이아이 대전 때 사티아 나델라가 보여준 리더십이라면 차세대 격전지 메타버스 시장에서는 그냥 바보같이 당하고만 있을 마이크로소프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에는 애저 클라우드와 요즘 윈도우만큼이나 핫한 챗 지피티가 있으니까요. 아마 인공지능으로 구글의 한방을 먹였던 것처럼 메타버스 시장에서도 큰 한방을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챗 지피티로 한방을 크게 먹은 구글은 이제 더 이상 당하고만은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구글도 자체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격전지에서 밀리면 끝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게 구글입니다. 그 협력 상대는 누구냐? 바로 애플의 최대 맞수, 하드웨어의 장인 삼성이죠. 삼성전자와 구글 퀄컴은 반 애플 진영의 기치를 내세워 올해 공개를 목표로 엠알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엠알 전용 오에스를, 삼성전자가 하드웨어를, 퀄컴이 칩셋을 맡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월 한국특허청에 갤럭시 글래시스라는 이름의 상표권을 출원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의 엑스알 제품이 애플의 비전 프로와 같은 스킬 고글 형태가 아닌 안경 모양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비전 프로로 인해 미래 삼십 년, 어쩌면 미래 백 년의 먹거리가 걸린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전쟁의 서막이 알려졌습니다. 뭐 사실 개인적으로 빅테크 어느 기업이든 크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최고의 인재들이 살아남을 방법을 어떻게든 찾을 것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또 말이 길어졌네요. 여기까지가 Daily Big Tech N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